어, 그리고 뭐냐면 다에 보면 자동운동이 있다, 그죠? 암실 내에서 정지된 어, 소광점을 응시하면 그 광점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 이걸 갖다 우리가 자동운동, 자동적으로 움직인다 이거지. 이거는 아마 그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많이 느낄 거예요. 그죠? 군대 갔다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 우리가 밤에 경계를 서러 나가죠. 보초를 서러 나갑니다. 그러면 그 밤에 깜깜한데 어두운데, 어두운데 어느 한 집, 점에 집중을 딱 하면 그게 사람처럼 보이고 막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죠? 근데 알고 보면 뭐 움직이지 않는 소나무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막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그걸 갖다 우리가 자동운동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보면 어, 게슈탈트의 지각 원리 이렇게 되는데, 사람들이 이제 지각을 하는 거죠. 건접성이 있습니다. 건접성. 건접성이라는 거는 뭐냐면 그 밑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막대기가 여덟 개가 있다, 그죠? 그 세로선이 여덟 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로선이 여덟 개가 있는 걸로 분류하지 않고 지금 두 개, 두 개가 건접해 있다 보니까 두 개가 한 상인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거지. 이해되겠죠? 그게 이제 건접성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가까이 있는 게 상으로 보이는, 여기에서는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에 보면 유사성이 있다, 그죠? 유사성이라는 거는 뭐냐면 그 그림에 보시게 되면 네모는 네모끼리, 동그라미는 동그라미끼리 이렇게 해서 유사한 것들끼리 우리가 뭉쳐서 보이는 그걸 갖다 우리가 유사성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연속성이 있는데, 연속성이라는 거는 뭐냐면 거기에 보면 우리가 그 밑에 그 위에 있는 위에 있는 그림을 먼저 봐야 되는, 위에 있는 그림 보면 이렇게 선이 있는데 이 곡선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죠. 원래는 이게 곡선이 아니에요. 원래는 띄면 밑에처럼 저렇게 생겼습니다. 원래는 밑에 그림처럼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갖다 조합을 해놔 놓으니까 직선에다가 선이 이렇게 흘러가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걸 갖다 우리가 연속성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실제는 밑에 있는 것들이지, 그죠? 밑에 있는 건데 이걸 연결해 놔 놓으니까 이렇게 선처럼 보이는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리고 폐쇄성이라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폐쇄, 그죠? 막혀버리는 거죠. 거기에 보시게 되면 그림에 보면 폐쇄성, 저 폐쇄성의 원리에 의해서 안에 있는 네모가 보이는 거죠. 폐쇄처럼 이렇게 해서 막혀서 이제 네모가 보이는데 그 안에 있는 네모의 흰색이 더 흰색으로 보이는 거죠. 그죠? 뭐 그렇게 보이는 걸 갖다 우리가 폐쇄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마에 보면 단순성이라는 거는 뭐냐면 거기 왼쪽 편에 있는 그림에 보면 그림이 하나 있다, 그죠? 근데 사람들이 이걸 인식할 적에는 뭐냐면, 아, 네모, 세모, 동그라미가 있구나, 이렇게 보는 거지. 이해되겠죠? 단순하게 그냥 그렇게 생각하려는 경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에 보면 공동 운명성이 있다, 그죠? 공동 운명성이라는 거는 그 그림에 보시게 되면 동그라미가 밑으로 향하는 게 있고 위로 향하는 게 있죠. 그래서 밑으로 향하는 것들, 위로 향하는 것들, 뭐 이렇게 해서 어, 그렇게 구분을 짓게 되는 뭐 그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대칭성이라는 거는 뭐냐면 그 그림에서 보듯이 실제적으로 요 그림 같은 경우에는 중심에 어떤 관로가 있죠. 그리고 난 뒤에 요, 요걸 해서 좌측 우측 나눠서 이제 대칭적으로 보는 거죠. 이걸 갖다 우리가 대칭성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점 삼에 보면 휴먼 에러의 분류 이렇게 돼 있다. 그죠? 휴먼 에러의 분류가 있는데 먼저 심리적 분류가 있습니다. 심리적 분류가 있는데 여기에는 크게 네 가지, 다섯 가지가 있네. 그죠? 거기에 보면 어, 부작위 에러, 누락 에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누락, 누락은 생략이라는 용어가 되는 거고, 그래서 부작위 에러, 누락 에러, 뭐 생략 에러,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Omission이라고 그렇게 합니다. 영어도 조금 봐주셔야 돼요. 알죠? 영어 omission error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락, 생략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걸 갖다 부작위 에러라고 얘기를 하고, 밑에 보면